대동 키시동 경운기 판매지역 경기도 안성 신바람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판매물품 대동 키시동 경운기 판매 합니다. 판매 지역 경기도 안성 판매자 한라산멧돼지 시동 잘 걸리고 엔진 상태 좋습니다. 타이어 상태 좋고요. 쓰던 거 그대로 사진 찍어 올렸습니다. 좀 지저분합니다. 츄레라 보안 판매합니다. 다른 작업기는 없습니다. 오셔서 보시고 가져가세요. 판매 가격 80만 원에 판매합니다. 절충 안 됩니다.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판매자 연락처 등 상세 내용은 제목을 클릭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. 배동키시동 경운기 판매합니다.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. 신바람 즐거운 쇼핑. 신바람 농업 네트워크에서는 믿고 구매하실 수 있도록 쇼핑 코너를 운영 중입니다. 신바람 쇼핑몰 주소 http://신바람.com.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빌리지 앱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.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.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관리기닷컴에서 확인하세요. 신바람 TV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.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. 중고농기계 네이버 밴드 http://중고농기계.com <농기계> <농기계>